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자, 트위터에 팔로우 숫자가 10만 명 넘는 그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 친구들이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너나 나나 다 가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얼마 갈 것 같아, 얼마 갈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지금 트위터에 이제 파이코인이 관련 트위터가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불꽃처럼 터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자, 트위터에 이제 팔로우 숫자가 10만 명 넘는 사람들, 그 여러 사람들 한 10분 정도, 대충 한 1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분들이 각각의 예측을 파이코인 그 상장했을 때 값을 예측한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시청자분들하고 좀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재미삼아. 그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 예전에는 이제 파이코인이 그렇게 인기 없을 때 있잖아요. 한 4, 5년 전쯤에는. 그때는 1원이었어요. 1원. <laughs> 그때는 10원도 아니었어요. 1원이었어요. 근데 요즘 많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요즘 많이 바뀌었잖아요. 요즘은 좀 어떻는지. 그렇고 하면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요즘 인공지능 뭐 챗GPT라든지 기타 인공지능에서도 물어볼게요. 그럼 인공지능 중에 요즘 챗GPT보다는 퍼블렉시티라고 그래갖고 그 친구가 요즘 굉장히 유명한 인공 AI거든요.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아시겠죠? 퍼블렉시티 같은 경우는 보니까 뭐 있잖아요. 뭐 아마존하고 그 다음에 그 엔비디아가 그 공동 투자해서 만든 AI 인공지능이랍니다. 퍼블렉시티. 자, 마지막에는 이제 퍼블렉시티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팔로우 숫자가 10만 넘는 트위터 인플루언서들이 조금 이야기 이제 얼마나 가격을 예측하고 있는지, 이거는 이제 번역기 돌려서 다 번역본입니다. 다 영어로 돼 있었어요. 우리는 또 영어 약하니까 요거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충 내용 보면은 이제 2020년 2월 20일 날 이제 공개 mainnet이, open mainnet이 출시된다. 개척자들이 출시된 이후에 가격이 이제 우려도 하고 있다. 다양한 가격을 예측하고 있고 모든 사람이 이제 이거를 호기심을 만족시킬 수 있다 본다. 뭐 이런 걸로 호기심 차원상 한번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인터뷰식으로 이렇게 물어봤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인플루언서는 어떻게 했냐면 앞에 인플루언서는 영어고요. 첫 번째 인플루언서는 파이 가격이 초반에 3월 10일까지 140달러 정도 예측한다고 그러네. 140달러. 이 친구 굉장히 높게 쳐줬네.
우리가 상장하고 나서 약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에 한 상장하고 한 20일 정도 지나면은 한 140달러 이상 한다고 합니다. 이 친구 굉장히 상 줘야겠네. 이 친구 상 줘야 돼. 역시 머리가 똑똑해. 그죠? 얘 머리가 똑똑해. 딱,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끝까지 말하네요. 이런 추세가 계속 간다면 2025년, 이번 연도 말 때 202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을 했네요. 이 친구 대단한 친구네. 굉장히 머리가 좋아, 이 친구는. 이 친구 굉장히 머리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는 또 어떻게 예상했느냐면, 파이가 생태계를 확장하면서 2025 말까지 토큰 가치가 약 73달러가 될 걸로 예상된다. 얘는 약간 약하게 봤네. 그렇죠? 높게 보는 친구도 있을 수도 있고 좀 낮게 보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첫 번째 친구는 좀 굉장히 높게 봤고, 두 번째 친구는 이제 73달러를 봤다. 앞에 이제 영어로 돼 있는 애가 이제 각각 사람들입니다. 그건 이제 번역기로 따라 안 들어가고 영어로 돼 있네요. 그게 이제 각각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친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는, 아직 그 다음 친구, 끝까지 이 친구는 73달러로 예상했고, 다음 친구 거 한번 볼게요. 다음 친구 거는 파이코인이 급등하면서 mainnet 출시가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파이코인이 급등하면서 100달러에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시사하고 있다. 야, 이 친구는 내가 옛날 때부터 떠드는 100달러를 이 친구도 떠드네요. 제가 이제 4년 전부터 파이코인 100달러라고 줄기차게 떠들었던 유튜버였습니다. 아무도 떠들지 않을 때 내 혼자 떠들었어요. 파이코인 100달러 간다고. 아무도 없었어요. 진짜 내밖에 없었어요. 진짜. 우리나라 유튜브 중에 4년 전에 100달러 간다고 계속 유튜브 영상 찍은 사람은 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별명이 100달러였다 그랬는데, 내보고 아이들이 100달러 이랬는데 하도 내가 100달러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놈의 100달러 사건이 있었다. 자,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고, 이 친구도 내랑 비슷하게 100달러를 예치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인플루언서는 2025년 최고가 80달러. 아, 80달러. 아, 80달러 좋아요. 80달러도 괜찮아. 80달러. 우리 얼마 전만 해도 5,000원 했어. 그죠? 어디 점쟁이가 5,000원 그랬다니까. 무당 그 여자분이. <laughs> 무당 여자분이 5,000원 그랬다니까. 재수없는 소리 했다니까. 어쨌든 얼마 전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뭐 값을 막 무진장이 올리네요. 애들이 무진장이 올려. 이런 분위기가 되면은 파이코인 값 형성할 때 엄청나게 유리해요. 아시겠죠? 그 내가 이제 그 말했잖아요. 후오비가 62달러로 환전해 준 게 그게 파이코인 값이라고 결정되는 건 아니지만 기준값이 돼서 사람 대리에 후오비가 62달러로 환전해 줬다며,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초반값이 3, 40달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서 한번 그런 게 있었어요. 영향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또 썰을 길면 안 되니까 넘어가서 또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 80달러로 계속 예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또 시간이 지나면 하락할 수도 있다. 하락하고 청산하고 뭐 선물 시장에 나와서 뭐 청산 당하고 이런가 봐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초반에 선물 시장 다가 우리 청산 많이 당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러게, 그러니까 초반에는 그 뭡니까, 우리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이 좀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초반에 청산이 좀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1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 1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야, 이 친구 예리한 친구인데 청산가까지 계산해서 10달러까지 계산, 80달러 갔다가 10달러 될 것 같다. 이렇게 예상했고, 또 다른 친구는 자, 파이 값이 70%를 급등하여, 얘는 70% 급등하여 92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야, 92달러. 그러다가 100달러가 넘을 수도 있다. 100달러가 넘을 수도 있다. 이 친구도 약간 후하기 쳐줬어요. 후하기 쳐줬고. 자, 이제 또 다른 친구들, 또 다른 친구들, 그나마 친구들, 또 다른 친구들을 보니까 100달러에 도전할 수 있다. 아, 이놈 100달러 자주 나오네, 100달러. 야, 내 방송을 옛날에 좀 많이 봤나봐, 이 친구들이. 얘네들이 이제 뭐, 트위터 팔로우 숫자 10만 명 되는 친구들인데, 야, 이건 나의 방송을 많이 봤나? 100달러를 자꾸 외치고 있네요, 100달러. 또 다른 친구는 또 어떻게 예상하고 있느냐면은, 5달러에서 10달러 본다네. 야, 얘가 제일 낮게 보네. 5달러에서 10달러 본다고 그러면서. 야, 얘는 튀고 싶은 인간이야. 항상 어디 가더라도 뭐 틸나는 애들이 있어요. 꼭 누가 뭐 하면 꼭 지가 또 이상한 말을 해. 주먹박, 뭐 간종이야, 간종. 요런 친구는 간종이야, 간종. 야, 꼭 어디 가면 간종 애들이 꼭 튀고 싶은 친구들. 지가 뭐 이상한 말하면 지가 뭐 특별한 놈인 것처럼, 지가 뭐 더 똑똑한 것처럼, 뭐 이런 친구들 꼭 있어 보면은. 5달러 10달러 본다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도 있다. 우리도, 우리 자꾸 100달러 이렇게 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낮게 보는 친구도 있어야지 우리가 신빙성이 있다. 저는 44달러에 주고 있습니다. 요즘 초반에 44달러, 결국은 100달러. 그쵸. 저는 초반에 44달러, 결국은 100달러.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으로 또 이 친구 또 마지막에 볼게요 한번. 그 다음에 보니까 이 친구가 보니까 뭐지, 그러니까 100에서 300달러. 야, 또 다른 친구는 자 100에서 300달러까지 예측하고 있다. 와, 이거 굉장히 높게 수준이에요. 약간 보수적으로 보면은 20에서 50달러까지도 볼 수 있다. 아, 똑같은 친구인데, 높게 봤을 때는 100에서 300달러까지도 봐주지만, 약간 보수적으로 보면 20달러에서 30달러 정도 본다. 야, 요 파이코인 전 값이 뭐, 야, 정말 인기가 좋아졌네. 예전에는 이런 말, 이렇게 상상할 수도 없는 값이에요. 이런 말 안 나왔어요. 대세가 역전됐어요. 지금 분위기가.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아, 이게 마지막이네요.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애들 가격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친구는 이제 파이코인을 이제 30달러 또 예측하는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30달러. 좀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각각의 그 값을 제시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도 그 중 거를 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30달러에서 50달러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80달러로 증가 또 예상한다. 이 친구는 이제 평균 중간중간에요. 그죠? 30달러에 출발해서 50에서 84달러 갈 거나 80달러 정도로 가서 예측한다. 또 다른 친구는 또 뭐냐면 0.05달러. 야, 최저값 나왔다. 최저값. 가장 낮게 보는 친구가 나타났어요. 지금 0.05달러 또는 0.5달러 예상한다. 야, 가장 낮게 예상한다. 그러다가 이제 3달러에서 5달러까지 볼 수 있다. 근데 가장 보수적으로 낮게 봤을 때가 0.05달러 정도 또는 0.5달러. 이 친구가 가장 낮게 보네. 가장 돌대가리 같아. 그죠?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제일 돌대가리 같아. 어디서 지금 0.05달러, 5달러, 이야. 0.05달러? 이 친구가 가장 돌대가리 같아. 내가 보기에는. 지금 뭐 좋게 이야기해야지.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이런 친구도 있어야지. 이런 친구도 있어야지. 우리들이 외치는 44달러나 100, 이거는 있잖아. 심리 게임이거든요. 파이코인 값은 심리 게임이에요. OKX에서 콜옵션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우리 심리 게임이 얼마나 그렇게 참여할 수 있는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트위터가 요즘은 가장 확실한 SNS지 않습니까? 트위터에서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참고볼 만하다. 이 친구도 많이 튀고 싶은가 봐요. 0.05달러가 뭐야? 돌대가리니까 넘어갑시다. 돌대가리니까. 그런데 어쨌든 또 다른 추정치는 3에서 5달러 정도. 야, 이 친구 그나마 좀 봐줘서 조금 올려줬네. 에? 진짜 낙관적으로 보면 15달러에서 25달러까지 볼 수 있다. 야, 그나마 처음에 좀 그렇게 낮게 보다가 진짜 좀 낙관적으로 보면은 15달러에서 25달러까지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말도 안 되는 말하는 거 있죠. <laughs> 31만 4천 달러 보는 친구들. 314 159 있죠. 314. 이제 파이 그 숫자지 않습니까? 파이가 아시죠? 원주율의 무한 주기율을 표지 않습니까? 그게 314 159 뭐 678 578 막 무한대로 가지 않습니까? 어? 314 159로 출발하는 우리 파이 원주율 그거 말하는 거죠. 무한대지 않습니까? 파이가 무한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거 이제 주기율표의 최초의 314 159니까 31만 4,159달러. 이게 이제 예전부터 결국 우리 파이 코인은 31만 4,159달러가 갈 수 있다는 이런 썰이 옛날 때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한 그 파이코 파빠들, 완전 파빠들, 어? 비트코인도 빠가 있듯이, 어? 비트코인 빠들이 있듯이 완전 파빠입니다. 진짜 파이코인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너무 높게 보는 겁니다.
그 위에 또 더 심한 친구는 이제 314달러, 6,700달러, 10,000달러 이렇게 보는 거죠. 가장 높게 보는, 그러니까 31만 4,159달러는 약간 파빠이들이다. 이걸 그냥 재미삼아만 봐야 된다. 아시겠죠? 다 이러한 예측들이 있고 현 시점에 mainnet 이후에 파이코인 예상 유지들이 수많은 토큰의 역사적인 관계 기반한다. 이거 뉴스나 강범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형성의 수많은 요인들이 있으면 영향을 받는다. 이 결과에 대해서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재미삼아 봤습니다. 재미삼아. 어쨌든 지금 트위터의 인플루언서들이 10만 이상 있는 인플루언서들입니다. 얘네들이 생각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느 정도 참고할 만하다. 이게 결론적으로 보면 가장 낮게 보는 친구도 있고 높게 보는 친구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약간 옛날과 다르게 좀 높게 봐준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챗GPT한테 물어봐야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챗GPT한테 물어보도록. 근데 이거는 이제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입니다. 자, 챗GPT보다 요즘은 퍼블렉시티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좀 챗GPT보다 요즘 좀 더 대세입니다. 아시겠죠? 이 친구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블렉시티. 야, 내 핸드폰이 왜 갑자기 이렇게 좋아졌나? 이렇게 빨빨 누르지? 자, 빨빨 누르지. 자, 퍼블렉시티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어요. 저는 당연히 무료 버전 쓰겠죠. 유료 안 씁니다. 당연히 무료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퍼블렉시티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블렉시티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시세 예측. 자, 어떻게 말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 얘네들, 아, 머리, 야, 이거 퍼블릭시티 얘가 지금 엄청나게 머리를 쓰고 있어요. 아, 파이코인 시세를 내가 예측해 달라고 분명히 남겼는데, 얘네들이 지금 자료 찾고 있다. 옆으로 막 짝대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거 뭐 자료 찾고 있다는 뜻인데. 자, 이 자료를 너무 오래 찾지 않나요? 이제 좀 놓아야 되는데. 뭐 고장났나? 야, 파이코인 시세 예측이 안 되나? 안 되나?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파이코인 시세 예측. 야, 이 돌대가리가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이리 못하지? 오! 야!
파이코인 P 네트워크의 2025년 시세 예측에 따르면 가격은 약 58.663달러에서 152.3달러 사이에서 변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투자자들의 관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파이코인의 정확한 시세 예측은 어렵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불안정하며 다양한 요인에 의해 가격이 급격히 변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아니, 그게 아까 100달러 이상 예측하지 않았나요? 그죠? 아까 제가 막 말하니까 얘 내가 중간에 뭐 돌대가리 이러니까 돌대가리까지 번역하더라고. 그래갖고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지금 내 말하는 것도 얘가 듣는 것 같더라고, 아까 보니까. 근데 근데 얘가 머리가 별로 안, 어쨌든, 자, 어쨌든, 이거, 퍼블렉시티 이 인공지능은 파이코인 예측을 한 150달러 정도 예측을 했습니다. 아까 봤죠? 파이코인 예측을 한 150달러 예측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요즘 퍼블렉시티, 얘 인공지능이 좀 똑똑해요. 어쨌든 150, 근데 뭐 확실하진 않는데 한 150달러 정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